안녕하세요. 3월의 봄 날씨 같은 날씨가 예보되는 한 주인데요. 오늘은 흐리고 비가 내린다지만 내일부터는 해도 난다고 하니 때 아닌 봄 날씨를 즐기게 될 것 같습니다. 1년의 겨울을 포함해서 밤이 6개월이나 계속되는 알래스카 같은 곳에서는 그 기간 동안 햇볕을 보지 못하기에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극야가 계속되는 기간에는 공원에 일부러 불을 대낮처럼 밝게 켜놔서 사람들이 와서 놀고 쉬고 갈 수 있게 한다는 이야기를 뉴스에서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사는 데 있어 빛은 매우 중요하죠. 편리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빛은 참 필요한데요. 우리 몸에 필요한 면역력을 키워주는 비타민 D는 햇볕을 쬐야 만들어질 뿐 아니라 또한 우리가 먹는 식물은 거의 다 햇볕 없이는 자라지 않죠. 이와 같이 빛은 우리 삶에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육신이 태양빛이 필요하듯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큰 빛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작은 촛불이나 flashlight 같은 불이 아닙니다. 태양과 같은 큰 빛을 말하는데요. 우리의 영혼을 환히 비추고 강건하게 하며 힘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하고 강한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삶의 빛이 있는데 우리는 세상이 만들어낸 작은 빛들에게 현혹되어 살 때가 또한 많이 있죠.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느 정신병원에서 한 환자가 열심히 방을 청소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 옆에서 다른 환자는 의자 위에 서서 나는 전기등이다, 나는 전기등이다 라고 중얼거리며 서 있더랍니다. 그래서 의사가 열심히 청소하고 있는 환자 차트에 퇴원해도 됨이라고 적는 순간 의자 위에 서 있던 환자가 의자에서 내려왔는데 그때 열심히 청소를 하던 환자가 어? 불이 나갔네? 하고 말하더랍니다. 혹시 우리도 이와 같이 거짓된 빛을 바라고 살지는 않는지 돌아보며 다시 한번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진리의 빛 아래서 평안과 참 생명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이 아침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의 빛 되신 예수님, 거짓과 죄악으로 어두워진 세상에서 저에게 소망을 보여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는 참 빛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저희의 갈 길을 보여주시고 또한 이끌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씨가 흐린 날에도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 힘차게 나아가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